엔지니어의 한마디 열 번째 시간입니다. 스테레오 밸런스 패널 그리고 combine 패널에 대한 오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레오 밸런스 패널은 두 스피커 사이에서 나오고 있는 신호의 레벨 차를 줘서 조정합니다. 가령 L 쪽으로 신호를 보내고 싶다. 그러면은 R 쪽의 레벨 fader의 값을 내려줌으로써 L 쪽이 크게 들리도록 만드는, 사람이 인지할 때 어, 소리가 왼쪽에 가 있네 라고 느끼게끔 해주는 게 밸런스 패널이에요. 그럼 combine 패널이라는 개념은 레벨은 건들지 않고 말 그대로 위치만 바꿔줍니다. 그래서 최대값이 양 끝단으로 가 있는 거고 좁히는 작업 과정이 좀 더 수월한 거죠. 이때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L 쪽의 신호가 중앙이나 오른쪽으로 이동함으로써 뭔가 R 신호와 섞이는 어떤 그런 공정이 생기겠죠. 요때 위상 문제는 필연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그게 막 드라마틱하게 크게 위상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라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소스에 따라서는 위치를 좁혀줌으로써 생기는 분명히 위상 문제가 있다라는 거, 요거는 기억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흔히 하는 착각이 뭐냐면 combine 패널 개념으로 소스를 조작을 하면 소스의 너비를 내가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다, 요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어요. 근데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우선 combine 패널에는 시간차라는 개념이 들어가 있지도 않고요. combine 패널은 원 소스의 넓이가 좁아지는 건 가능해도 넓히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더 확장시키는 개념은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확장시키기 위해서는 일 차적으로 시간차 개념이 접근돼야 되고요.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부족하다면 미드 사이드 개념에서 사이드 쪽의 레벨을 조금 더 키워줌으로써 약간 더 확장된 이미지를 갖도록 그렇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결국 시간차 알고리즘 없이는 소스의 너비가 더 넓어진다, 이런 느낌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만일 지금 내가 만들고 있는 음악에서 아, 이 피아노 소스만큼은 좀 넓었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이런 생각이 있다면은 우선 effecting 처리로 뭔가를 할 생각 하지 마시고요. 피아노 소스가 일단 넓은 거를 찾으세요. 어, 나는 녹음할 건데요. 만약에 이런 상황이면 당연히 스테레오 이미지가 넓게 잡히도록 스테레오 miking을 잘 해야겠죠. 기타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모노로 마이크 한 대 놓고 녹음하는 게 아니라 스테레오 miking을 해가지고 의도적으로 좀 더 넓은 이미지를 갖도록 만들어 줘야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실제로 소스의 너비, 그러니까 스테레오 이미지를 확장시키는 방법은 시간차와 레벨차가 동시에 들어가야 가능하다라는 거. 요거 꼭 기억해 두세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만드는 음악 안의 가상의 공간의 너비의 개념은 결국 각 악기 간의 관계에서 만들어진다는 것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